소원을 말해봐.
네, 안녕하십니까. 브이아이피 마케팅, 이번엔 세 번째 시간으로 법인 사업자에 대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지난 시간에 개인 사업자에 의해서 개인 사업자가 법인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최근에 많아진다고 했고, 최근 우리 보험업계에서는 이, 삼 년 동안 법인 플랜에 대한, 즉 씨이오 플랜에 대한 것이 거의 그 뜨거운 열병처럼 많이 번졌다가 이천십삼 년에 비과세 요건이 강화가 됐죠. 그리고 또 계약자가 법인에서 실제로 개인으로 변경된 시점부터 비과세, 어, 기가, 비과세 기간, 즉 십 년 이상 되는 것을 새롭게 카운팅했기 때문에 만약에 십 년 전에 개인 법인 계약으로 오다가 십 년 후에 개인 계약으로 바꾸면 십 년 동안 유지되는 거에 대해서 개인이 수령하는 금에 대해서 비과세로 수령이 됐었지만 이천십삼 년부터는 이것이 개인으로 바뀐 때부터 개인 계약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비과세가 되는 십 년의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씨이오 플랜이 많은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해보험 상품은 계약자 변경과 관계없이 만기금을 받거나 해약환급금을 통해서 계약자가 변경하는 거 없이 만기금을 수령해서 십 년, 십오 년 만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퇴직하는 법인 씨이오에게 전달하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법인 씨이오가 가지고 있는 부유층 마케팅에 대한 컨셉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그것을 어떻게 준비하는지와 또 법인과 관련돼서 단체 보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죠. 그래서 단체 보험에 대한 얘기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이오와 관련된 첫 번째 컨셉은 씨이오 플랜이죠. 씨이오 플랜은 계약자와 피보험자, 수익자 관계를 법인으로 하고 여기는 대표나 임원으로 하고요. 했다가 아, 퇴직금을 쌓는 작업을 하는 거죠. 물론 퇴직금을 축적하는데 퇴직금을 축적해서 지급할 때까지는 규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퇴, 퇴직금 규정이 있어야 되는데 이 규정이 현재 어떻게 바뀌었냐면 아, 퇴직 전, 퇴직 전 삼 년 평균 임금, 평균 임금에 에, 곱하기 십 퍼센트에 곱하기 근속연수에다가 몇 배까지 가능하냐면
소원을 말해봐.